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 오늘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사랑장인데요. 사랑에 대해서 쭉 바울이 말씀하는 걸 우리가 같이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인사 이렇게 한번 같이 해볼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 세상의 어떤 사랑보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 인생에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올해 1월 1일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장례 예식이 있었습니다. 성공회 대성당에서 장례 감사 성찬례가 있었습니다. 그분의 나이가 90세신데 이 장례식이 BBC를 통해서 전 세계로 그렇게 방영이 됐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대통령은 그분을 영적인 아버지다라고 이렇게 칭송을 했습니다. 그분의 딸이 성공회 신부님이신데 성공회 사제인 그 나오미라고 하는 그 딸은 아버지가 보여주셨던 그 사랑을 계속해서 이어가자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인종차별에 맞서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싸워오신 그런 성공회 대주교님이셨습니다. 응징하고 보복하는 그런 정의가 아니고 서로 사랑하고 또 용서하고 또 회복하는 그런 정의를 외쳤습니다. 늘 겸손하게 살라 하신 그분의 말씀 또 그 유언대로 시신을 모신 관은 가장 가격이 싼 그런 관을 사용했습니다. 노벨 평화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데스몬드 투투 대주교이십니다. 남아프리카 성공회 대주교님이십니다. 인종차별을 넘어서 서로 사랑하고 그리고 회복하고 화해하고 용서하는 그런 정의가 이루어지기를 평생을 기도하면서 그렇게 그 일에 헌신하신 주교님이십니다.
보복하지 말고 응징하지 말고 서로 회복하자. 또 용서하고 사랑해라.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그대로 살아내신 그런 예언자적인 삶을 살아낸 주교님이십니다. 저는 우리 성공회에 이런 훌륭한 주교님이 계시다는 것 참으로 저와 여러분이 자랑해도 될 만한 그런 귀한 보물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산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우리가 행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어요. 한 아이가 엄마 손을 잡고 횡단보도에 서 있습니다. 근데 이 횡단보도 맞은편에는 이 아이의 친구인 이 아이가 할머니 손을 잡고 횡단보도 반대편에 서 있는 겁니다. 그 할머니는 95세신데 아주 그 동네에서 건강하시기로 그렇게 유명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엄마가 이 자기 아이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엄마가 저 할머니가 저렇게 건강하신 이유는 저 손자가 그렇게 할머니 말을 잘 들어서 저렇게 건강하신 거란다 라고 얘기하면서 손을 붙잡고 있는 자기 아들에게도 이 엄마가 오래 사는 걸 보려면 네가 엄마의 말을 잘 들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 얘기를 듣고 있던 이 아들이 엄마, 내가 엄마 말을 잘 들으면 엄마는 오래 살지 몰라도 나는 오래 못 살 것 같아 이렇게 <laughs> 얘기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왠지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우리가 오래 사는데 그 말씀을 다 듣다가는 우리가 오래 살지 못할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은 혹시 안 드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말씀대로 산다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산다는 게 여러분 어떠십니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네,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예수님이 일찍 돌아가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어렵기 때문에. 투투 주교님이 그렇게 쉽게 산 인생은 아닐 겁니다. 시련과 고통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서 견디어낸 그런 삶이라 생각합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게 그 예언자적인 삶이 그렇게 쉬운 삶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힘듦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의미 있고 그리고 가치 있는 그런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은 힘들지만 하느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그런 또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일독서 예레미야서를 보면 예레미야가 말씀을 받아요. 그리고 어떤 말씀을 받냐면 5절 한번 보세요. 5절에 내가 너를 점지해 주기 전에 나는 너를 뽑아 세웠다. 네가 세상에 떨어지기 전에 나는 너를 만방에 내 말을 전할 나의 예언자로 삼았다. 아멘. 하느님께서 예레미야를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그런 예언자로 사용하시기로 그렇게 결정하셨어요. 그러니까 나를 쓰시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그 얘기를 듣고 예레미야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6절에 한번 보세요. 아, 야훼 나의 주님 보십시오. 저는 아이라서 말을 잘 못합니다 하고 내가 아뢰었더니. 아멘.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로 하느님이 쓰신다니까 예레미야가 어떤 핑계를 대냐면 자기는 뭘 못한대요? 아, 말을 못하겠대요. 예, 자기는 말을 못하겠답니다. 난 못해요. 예, 못해 신앙입니다. 예. 근데 여기에 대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얘기하시냐면, 그래? 네 사정이 그래? 그러면 더 있다 하자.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또는 내가 그러면 너가 안 되면 내가 다른 사람을 알아볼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 너가 가지고 지금 나한테 얘기하는 말을 잘 못하겠다고 하는 그 단점을 나한테 얘기하지 마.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 너는 가야 하고 무슨 말을 시키든 해야 한다. 내가 너랑 함께 해줄 거야. 너의 부족함을 내가 내 능력으로 너의 부족함을 채워줄 거야. 그러니 걱정하지 마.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자기는 말도 못한다 이런 핑계를 대고 있지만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 전하는 이 예레미야 예언자의 삶이 쉬웠겠습니까? 말을 못하지만 어려웠지만 하느님의 말씀을 그래도 지키려고 하는 그 발버둥 치는 모습이 이 예레미야 예언자에게는 있었던 겁니다. 그 삶이 그래서 진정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그 일이 뭡니까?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 전하는 그 말씀, 어떤 말씀입니까? 힘들고 어렵지만 가치 있는 일. 하느님이 함께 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그 의미 있는 일, 그 일이 과연 뭡니까? 저는 생명을 살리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어린아이라고 핑계대고 저는 말을 못해요라고 빼고 있는 예레미야를 통해서도 하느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느님은 당신의 일을 해 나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예레미야보다 사실은 더 어리고 더 말 못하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도 하느님은 일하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부족함을, 저와 여러분이 느끼고 있는 연약함을, 그 부족함까지도 하느님께서 하느님의 능력으로 채우셔서 하느님의 일을 해 나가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제가 미리 양해를 구했으니까 우리 문사라 어머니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문사라 어머니의 남편 분은 지금 천국에 계십니다. 조원학 아브라함님. 그분이 어떻게 세례를 받게 되었는지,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었는지 저는 그 말씀을 잠깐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교회에 부임해서 우리 문사라 어머니 그때 처음 뵈었을 때, 물론 지금도 미모가 월등하시지만 여전하십니다. 아무튼. 네. 근데 제가 우리 문사라 어머니 자세히 들여다보니까요, 그 아름다운 삶에 가시가 하나 있으시더라고요. 그 가시가 그 당시에 그 남편이었습니다. 자꾸 찔러요. 마음이 굉장히 아프시겠더라고요. 제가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같이 찌르자 이렇게 얘기할 수 없어서 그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시자고, 그리고 그 안 믿는 남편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시도록 그렇게 그 일 한 가지만 딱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느 날은 이 가시가 너무 심하게 사라 어머니를 찔러서 찌르기도 하고 또 시간이 지나도 이 가시가 무뎌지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포기하고 싶었어요. 근데 기도 시작한 지 한 1년이 되었을 즈음에 제가 아침에 성경 말씀을 읽는데 사도행전 3장 4절 말씀인데 그 말씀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베드로는 요한과 함께 그를 눈여겨보며 우리를 좀 보시오 하고 말하였다. 아멘. 제가 이 말씀을 딱 읽고 나서 주님, 오늘 당신께서 누구를 눈여겨보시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근데 제 마음에 그 사라 어머니 남편분을 떠올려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기도 마치고 그 길로 병원에 계셨는데 병원으로 갔습니다. 제가 처음 만나는 분이에요. 얼굴을 처음으로 만나는 분입니다. 가자마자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느님이 오늘 당신을 눈여겨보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세례받고 구원 받으시겠습니까? 제가 처음으로 뵙는 분한테 가서 이 말씀을 그대로 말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 웬 미친 사람이 와서 <laughs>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나, 이렇게 이런 반응이 없으시고, 제가 이 말을 했을 때 그분이 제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라 어머니 교회 다닌다고 박해하고, 그 가시처럼 굴던 그분이, 제가 그 말을 한번 물어보는데 구원받고 세례 받으시겠습니까? 예수님 믿으시겠습니까? 이 말을 하는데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다시 병원 가서 고해성사 받고 그리고 세례성사를 했습니다. 그분이 어떻게 변하셨냐면 그 병상에서도 간호원들이 막 저한테 가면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그냥 노래를 잘하고 기쁘게 생활하시는지 모른다. 그 병상에서도. 그 무슨 노래를 부르시냐 했더니 찔레꽃, 동백 아가씨 있잖아요. 동백 아가씨를 그렇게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그 노래를 그렇게 병상에서도 신나게 부르신다는 거예요. 제가 그 가사를 생각해 봤어요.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 동백 아가씨. 그러니까 예수님 믿기 전까지 그분의 삶이 사실은 헤아릴 수 없는 그 슬픔에 겨워서 얼마나 울었던가, 그런 삶이 그분의 삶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슴을 도려내는, 본인도 어쩔 수 없는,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의심하게 되는, 본인도 어쩔 수 없는 그 아픔에 겨워서 그렇게 그런 삶을 사셨다고 하는 것. 그리고 이제는 그 삶이 바뀌어서 정말로 용서하고 사랑하고, 고해성사 때 저에게 해주신 말씀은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할 수는 없습니다. 고해성사이기 때문에. 그 말씀은 그런 거였습니다. 미안했다. 사랑하지 못해서 미안했고 용서하지 못해서 미안했다 라고 하는 그런 전체적인 말씀이었습니다. 하느님은 조 아브라함님이 구원받는데 문사라 어머니를 사용하시고 저 같은 사람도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사라 어머니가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가슴에 찔린 그 아픔의 가시들까지도 사용하셔서 그 가시를 품고 기도하니까 그 가시를 변화시켜 주시더라. 사람을 구원하는 일, 전도하는 일 쉬운 일이 아니지만 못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용서하는 일 쉬운 일이 아니지만 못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십자가를 지는 일 쉬운 일이 아니지만 못할 일은 더더욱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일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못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시도 품고 기도하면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삶을 생각해 보면 그 가시가 옆에서, 앞에서, 위에서, 밑에서 얼마나 찔러대는 가시들이 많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어떻게 하십니까? 30절에 한번 보세요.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의 한가운데를 지나서 자기의 갈 길을 가셨다. 아멘. 지난주 복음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요르단 광야에서 갈릴리로, 갈릴리에서 나자렛으로, 나자렛에서 회당으로, 회당에서 이사야 말씀 속으로 그렇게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이제 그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하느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당신의 사역 전반이 이렇게 이루어질 겁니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선포하시고 이제 그 일을 시작하시려고 하는데 오늘 그 발목을 잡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구세주로 인정하지 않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찌르는 가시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28절, 29절 한번 보세요. 회당에 모였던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는 모두 화가 나서 들고 일어나 예수를 동네 밖으로 끌어냈다. 그 동네는 산 위에 있었는데 그들은 예수를 산벼랑까지 끌고 가서 밀어 떨어뜨리려 하였다. 아멘. 예수님을 죽이려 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집단 가시들이 어디까지 가냐면 십자가에서 실제로 예수님이 돌아가실 그 시간까지, 그때까지 따라갑니다. 오늘 누가복음 4장이지만 23장으로 가시면요, 35절에 이 사람이 남들을 살렸으니 정말 하느님께서 택하신 그리스도라면 어디 자기도 살려보라지 하며 조롱하였다. 끝까지 갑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보면서도 오늘 4장에서 했던 이야기와 별반 다르지 않는 똑같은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 옆에서 십자가형의 처형을 당하는 다른 죄수도 같은 말을 해요. 39절에 당신은 그리스도가 아니요 당신도 살리고 우리도 살려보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 시작부터 이 찌르기 시작한 이 가시들이 십자가 죽으실 때까지 이런 조롱과 멸시와 그야말로 가시밭길입니다. 다시 4장으로 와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22절에 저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 아닌가? 하느님의 아들을 사람의 아들로 국한시켜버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어떻게 얘기하시냐면 23절에 의사여 네 병이나 고쳐라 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마음으로 듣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조롱의 가시들이 수없이 많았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용서하며 살기, 사랑하며 살기 쉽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전도하면서 생명 구하면서 살기 쉽지 않습니다. 옆에서, 뒤에서, 앞에서, 위에서, 밑에서 누군가가 나를 가시로 찌를 때 그 가시를 품고 기도하기란 더더욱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쉽지 않을 뿐이지 못 해낼 일은 아닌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레미야처럼 말 못하는 어린 아이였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면 가겠습니다. 이 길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투투 주교님이 가신 길이고 우리 문사라 어머니도 경험하신 길이고 그리고 지금까지 생명 살리고 전도해 오신 우리들 모두가 가고 있는 아름답고 그리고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길이라 믿습니다. 아멘. 바울이 오늘 이 길을 어떻게 설명하냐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사랑이 없으면 이 길은 갈 수 없는 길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징과 시끄러운 꽹과리와 같은 길이지만, 그런 길이지만 사랑이 있다면, 복음이 있다면, 저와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있다면, 말씀이 있다면, 내 생명 살리신 감사가 있다면 생명 살리고 전도 선교 구제하는 일이 아무리 어려운 가시밭길일지라도 의미 있고 저와 여러분이 가야 할 가치 있는 길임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이 당신을 죽이려는 사람들 한가운데를 지나서 그야말로 예수님 삶의 가시밭길 그 한가운데를 지나서 당신의 갈 길을 꿋꿋이 그렇게 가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 역시 예수님과 함께 이 길을 주님과 함께 걸으시기를, 꿋꿋하게 걸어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